안녕하세요. 축허입니다. 오늘은 제가 PPT 게임을 하겠습니다. 잘가라 선왕자 알리에 가시면 두 개의 게임이 있는데요. 제가 만들어놨습니다. 먼저 이걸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제가 만들었습니다. 음악은 다들 아시겠지만 알라딘 게임 MS-DOS PC 알라딘 버진판 PC 버전의 동굴 탈출할 때 브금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누르시고 베이비버스 키키보이 바이오 하자드. 제가 직접 만든 공포게임이라서 그런지 후덜덜거리네요. 엔터 도 하면 누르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서기 2023년 오전 1시 58분 전 평화롭던 베이비버스 마을에 좀비가 쳐들어왔다. 그러던 어느 날 좀비는 미미 가족의 날카로운 손톱을 할게 납치했는데, 안녕 키키, 요즘 어떻게 잘 지내니? 안녕, 아직 아니에요. 지금 좀비 가족들이 미미 가족을 없앨 무게 목질거리를 만들고 있어요. 보지마, 목들아, 목들아. 한번 가봅시다. 근데 미미 선생님 보입니다. 이상하다. 방금 뭔가 지나가는데 키키! 선생님! 키키 빨리 기차 전어 그 건너편에 올라타. 네, 네. 뭐, 안 돼, 안 돼, 안 돼. 결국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렇게 야미는 정카랑의 음모에 꽈당총에 맞고 운명말 조금 멀어버렸다. 참 안타까워하지만 무섭네요. 유유 미미 선생님. 이거 좀 뭐지?
이건 혹시 다들 잘 아시겠지만 포켓몬스터 버리맨 그 뭐예요? 짝퉁 버리맨. 나는 몹시 피곤하다. 정말 외롭다. 정말 정말 외롭다. 나랑 함께 하자니. 그리고 배터리 발생하고 맙니다. 포켓몬스터 버리맨과 동일합니다. 괴리만이 예쁜 손을 흔들면 된다. 헤럿 키키. 웬 키키를. 조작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아주어 배터리를 선택한 후 그 다음 예쁜 손에 솔솔 벅치게 합니다. 그 키키가 뺨 때리기를 하면 예쁜 손은 당하고 맙니다. 예쁜 손 조작. 콩수세요? 조작 방법이 매우 간단합니다. 아주 배터리 선택지 말고 뺨 때리기. 뭐야? 강하잖아! 그 마지막 결정 아주 배터리. 저격 높이 퍼벅 때리기는 효과가 좀 부족하긴 하네요. 네, 공세우도 무찔렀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괴리만의 승부에서 이겼습니다. 짝퉁 버리면 그입니다. 이, 기, 니, 가, 조, 안, 니, 물음표. 그리고 베이비버스 말해 밀레니엄 버그가 생겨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짝퉁 버리면 키키묘의 바이오하자드 공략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